안녕하세요, 깡팔입니다. 제가 오늘은 경안천에 있는 그 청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청석은 제가 이래 보면 경안천에 나오는 청석인데 여기요, 쇳소리가 탕탕 납니다. 이렇게 쇳소리가 나고 이렇게 이래 보면 아주 좋죠. 이렇게 요거 아주 뭐 무슨 사슴뿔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사슴뿔. 요거 구멍도 이렇게 푹 들어가고 푹 들어가서 관통은 안 돼 있어도 좋습니다. 지금 요거는 제가 주워온 지가 작년에 갔다가 작년 장마졌을 때 갔을 때 이렇게 묻혀 있길래 파보니까 이렇게 딱 뒤집어 갖고 이렇게 돼 있어 갖고 제가 갖고 왔는데, 모양은 좋아요. 쇳소리도 탱탱 나고, 이것도 이렇게 오면 여기 이것도 용인 경안천에서 나오는 그 계곡에서 나오는 청석입니다. 청석 어때요? 괜찮죠? 이것도 아주 생기긴 잘 썩었습니다. 잘 썩고 이렇게 모양도 이렇게 보고, 이건 뭐 큰 수석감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거는 형태가 좀 잘 났습니다. 요거는 투관통. 이거는 옛날에 이것도 한 오래됐는데 이거 하천에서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주워온 겁니다. 포크레인 작업하는 데서 그냥 가다 보니까 이렇게 있길래 그냥 주워왔는데, 그냥 요거 어때요? 투관통. 요거는 자대를 해갖고 이렇게 세워놔야 되는데 지금 뭐 계속 양성 시키려고 옥상에다가 놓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것도 주워온 지가 꽤 됩니다. 요건 한 주워온 지 한 10년 넘은 것 같은데, 요것도 다 이거 경안천 그 계곡에, 경안천을 흐르는 계곡에서 제가 탐색해 옵니다. 지금은 가면 이런 돌이 없어요. 제가 지금은 잘 안 가는데 이런 돌 없고, 이렇게 넘어와서 또 여기 보면 요것도 경안천에서 나오는 겁니다. 요건 석질 조금 떨어지는데 그래도 이렇게 구멍이 팍팍팍팍 파여갖고 벌집 모양 같아갖고 제가 탐색해 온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와서 요것도 걸짝입니다. 아주 요거는 조금 산 쪽에서 주워온 건데 이렇게 혹 같은 게 이렇게 막 달렸어요. 혹이 이렇게. 제가 이게 한 50kg 정도 되는데 이거 미고 내려오는데 애 먹었습니다. 아주 좋죠. 요거 제가 지금 양성시고 이거 보니까 축구공 같이 이렇게 달려 있더라고. 이렇게 달려 갖고 요거는 뭐 정원석으로 이렇게 쓰면 좋아요. 이건 수석은 너무 좀 커요. 좀 크니까 요거는 정원석 좀 되고, 이렇게 갖고 요것도 <laughs> 이거 잘 안 나오네. 이것도 딱 이렇게 보면 능선 좋죠. 능선 딱 해갖고 수반에 올려놓으면 좋은데, 제가 지금 그 뭐야 햇빛과 물과 뭐 이래 비와 이렇게 양성시키려고 이렇게 그냥 놨어요. 그냥 자연 그대로 보게 이렇게 얼마나 좋죠. 예. 예, 요것도 이래 보면 요것도 용인돌인데 간통이에요. 간통석 이렇게 요런 게 용인의, 예, 그 경안천 그 이쪽으로서 나오고, 경안천 쪽으로 가면 좀 소품이 나와요. 조그만 거. 내가 지금 요쪽에 또 소품이 조그만 거 있는데, 소품은 소품대로 제가 그거는 뭐 산수경도 나오고 아주 잘 나온 것들이 많아요. 요거 요렇게 다음번에는, 예, 또 여기도 하나 더 있네. 요것도 뭐 동물형 같이 생긴 건데, 요거 요렇게 요런 거는 제가 찍고, 또 다음에는 또 용인산 저 산수경석 이것도 몇 점 갖고 있는데 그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동네 이래 보니까 아마 모자리 다 있네. 옥상에서 이래 보니까 저 모자리 다 있죠. 모자리 다 있고, 저 뒤에는 고속도로 지금 다리 세우고 있네. 다리빨. 이제 한 원래 지나면 여기 이제 뒤쪽으로 고속도로가 쫙 나갔고, 이제 확 동네가 변하고, 우리도 좀 있으면 이 동네를 떠날 수도 있어요. 자, 동네 제가 한번 싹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아주 좋죠. 오늘 비가 오는지 하늘도 이렇게 구름도 끼었고 좋습니다. 자, 다음에는 용인 산 또 돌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